오늘 말씀은 로마서 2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사람이 마음에 안 드는 경우들이 있죠. 마음에 안 드는 정도가 아니라 짜증나는 경우도 있죠. 화가 나는 경우는요. 그럴 때 어떻게 하세요? 예수님 생각하면서 마음을 추스리시는지요? 아니면 정의의 사자 같이 행동하시는지요? 오늘 이 말씀, 남을 판단하는 자, 당신도 다를 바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게 뭐예요? 내가 누구를 판단한다면 그게 바로 자신을 향한 손가락질이라는 거죠. 오늘 이 나를 향한 손가락이라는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남을 판단하는 것은 정죄함입니다. 야고보서의 말씀과 같이 판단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세요. 왜냐하면 의로우신 분은 하나님뿐이기 때문이죠. 남을 판단한다는 것은 그래서 내가 하나님 자리에 앉는 거예요. 그런데 믿는 자의 현실은 어때요? 우리 겸손에 대해서 잘 압니다. 잘 말하고 외치기도 합니다. 여러분, 남을 판단함이라는 게 뭐예요? 교만 아닙니까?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 잘 아는 정도가 아니죠. 그 계명이 모든 계명 중에서 우선한다는 사실도 압니다. 그런데 남을 판단한다는 것이 그 사랑함을 가로막는 생생한 현실도 알지 않나요? 여러분, 문제의식을 가지세요? 그리고 남을 판단하려는 마음이 생길 때 사랑함으로 돌리려고 힘쓰세요? 자신과 싸웁니까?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도 그렇게 하도록 타이르세요? 정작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과 같이 스스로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내 눈에 거슬린다는 게 뭔지 아세요? 내가 알아보는 거예요. 뭐를요? 내가 싫어하는 내 허물입니다. 여러분, 뭔가 사람에게서 거슬리는 것을 느낄 때 한번 잘 돌아보세요. 내 자신은 어떤가? 거의, 아니 100% 자신도 똑같다는 걸 깨닫습니다. 도토리 키재기일 뿐이죠. 하나님의 뜻은 사랑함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이 땅 삶에서 서로 사랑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닮아가야 하지요. 그게 거룩해져 가는 거죠. 그것이 곧 하나님 나라의 훈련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우리를 지으신 뜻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사람 몸을 입으신 뜻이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신 목적입니다. 그리고 지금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유입니다.
가장 큰 장애는 이게 정말 중요하죠. 사람의 의입니다. 쉽게 말해서 정의감이죠. 틀린 게 아니에요. 선악을 분별한다는 것은 옳은 것이고 좋은 것이죠. 하지만 궁극은 선악이 아닌 사랑인 사실입니다. 여러분, 믿으면서도 사람 차원의 메인인가 하나님 차원을 힘쓰는가 아주 중요합니다. 사람 차원이면 나의 의에 매이겠죠. 근데 하나님 차원을 힘쓴다면 내가 하나님의 의 안에 거하기를 힘써야겠죠. 그게 뭐예요? 무작정 품으시는 거죠. 우리도 무작정 품어야 돼요. 사탄의 소리는 정죄하는 것이고 악을 진멸함이고 무관용이에요. 여러분, 그럴듯한 생각들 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세상 평화를 위함이라. 하지만 아시죠? 판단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내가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은 하나님 편이 아니라 사탄 편에 서는 것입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 깨우치세요. 진지하십니까? 믿는 자, 그 하나님 자녀의 사명은 우리 자신의 모습과 삶을 통해 예수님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이끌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들도 예수님을 드러내는 모습과 삶이 되도록 해야 하는 거죠. 예수님 말씀하셨죠? 모든 사람으로 제자를 삼으라. 여러분, 가장 중요한 스스로에 대한 질문이 있습니다. 나는 나를 위해 살고 있나? 예수님을 위해 살고 있나? 예수님 닮는 일은 물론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거죠. 하지만 구체적인 삶으로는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넓은 마음을 아세요? 십자가상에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옵소서. 악을 정죄하는 것이 꼭 선인 듯한 이 세상, 그런 세상에서 빛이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처럼 사랑해야 합니다. 모든 관계에서 어떤 사소한 일에서도 넓은 마음으로 관용하고 허물을 감싸주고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 믿는 자의 모습이고 하나님 자녀들의 삶의 실제입니다. 중요한 포인트가 뭘까요? 아시죠? 예수님을 반드시 힘입어야 합니다. 내 힘으로 결코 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진지하게 힘입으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습니다. 아멘.
서로 사랑한다는 것이 하나님께 얼마나 중요한지를 깊이 깨우치십니까? 남을 판단하는 것이 하나님 사랑을 스스로 가로막는 사실을 아시는지요? 모든 사람을 너그러움으로 대하며 어떤 허물, 잘못도 감싸줌으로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과 또 모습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예수님 드러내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나같이 더럽고 악한 죄를 십자가로 품어주신 사실을 마음 깊이 새겨서 어떤 죄인일지라도 예수님처럼 품고 예수님처럼 사랑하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